안녕하세요, 고토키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아이패드 프로 4세대를 리뷰하려고 합니다. 매직 키보드는 이미 언박싱을 보여드렸으니 잠시 치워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이패드 프로 4세대를 열어보겠습니다. 요즘 애플은 개봉하기 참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박스를 열고 양옆 날개를 열면 아이패드가 자동으로 올라오는 혁신. 아이패드 프로 4세대 12.9인치 cellular 모델입니다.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디자인이야 역시 예쁘고요. 여기가 매직 키보드에 탈착할 때 사용되는 스마트 커넥터인 것 같아요. 다음은 설명서, 그리고 유심핀, 사과 스티커가 있습니다. 설명서에는 간단한 사용 방법들이 나와 있어요. 박스 안에는 충전기와 Type-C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이제 비닐을 개봉할게요. 이 시간이 제일 설레는 것 같아요. 살펴봤는데 외관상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오, 드디어 인덕션이에요. 여기 카메라 두 개랑 정체불명의 동그라미는 제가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Face ID를 위해서 얼굴 인식용 TrueDepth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네요. 이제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과 아이패드의 연동은 몹시 간단합니다. 아이패드 화면의 패턴을 아이폰 카메라로 맞춰주면 자동으로 설정이 시작됩니다. 이 아이패드 프로는 애플 펜슬 2세대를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애플 펜슬 2세대를 패드 측면에 부착하면 이렇게 화면에 애플 펜슬이 나타나는데요. 화면을 툭 터치하면 애플 펜슬을 사용할 수 있게 되고 2세대만의 기능인 이중탭에서 도구와 지우개 전환 기능에 대한 안내가 보입니다. 초기 설정 완료 후 다시 펜슬을 부착해보면 펜슬의 배터리 잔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 버전과 USB-C 포트와 11인치와 12.9인치로 나누어지는 디스플레이 크기와 디자인은 동일하지만 후면 카메라가 변경돼서 액세서리 호환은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카메라 모듈은 아이폰 11 프로와 동일한 인덕션 모듈인데요. 11 프로는 초광각, 광각, 망원 카메라 3개의 조합인 반면 아이패드는 초광각, 광각, 라이다 스캐너라고 불리는 TOF 카메라가 추가되었습니다. TOF는 Time of Flight로 빛을 쏴서 돌아오는 시간으로 거리를 측정하는 카메라입니다. 이게 어디에 쓸모가 있냐라고 물으신다면 사물 길이를 측정하고 카메라로 사진을 찍을 때 포커스를 빠르게 잡고 아웃 포커싱 할 때도 사용할 수 있고요. 증강현실 구현에도 사용되어집니다. 요즘에는 그래도 증강현실을 점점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크게 실용성 있게 느껴지지 않지만 앞으로를 기대해 볼 만한 기술인 것 같아요. 일단 최대 5m 거리에서 스캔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현재 아이패드 OS에서 제공하는 측정 앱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사람의 키도 바로 측정 가능합니다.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배경의 머그샷 자세 정도가 아니면 정확한 측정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이폰 11에는 A30 바이오닉 칩이 들어갔는데 여기에는 A20Z 바이오닉 칩이 들어갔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업그레이드라는 말을 많이들 하는데 A20X 바이오닉 칩에 비해 그래픽 코어가 한 개 더 많이 들어갔어요. 기존에 7개였는데 여기에는 8개로 들어갔습니다. 이 8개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실제로 고성능 게임을 하거나 그래픽 작업을 할 때 조금 더 빨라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기존 A10X 퓨전과 비교하면 2.6배로 약 3배 가까이 더 빨라졌습니다. 또 이번 제품은 AP, 램, 저장 공간 전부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4세대에 대해 설명해 드렸고요. 매직 키보드와 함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직 키보드와 자유롭게 탈착이 가능하다고 했던 아이패드 프로를 부착해 보겠습니다. 진짜 너무 쉬워요. 꼭 맞추지 않아도 근처에 이렇게 갖다 놓으면 아이패드 프로와 매직 키보드의 연결이 가능합니다. 이제 연결한 매직 키보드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알고는 있었지만 아이패드랑 연결해서 타이핑 해보니까 키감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어떤 리뷰에서 숫자키 사용할 때 간섭이 발생한다는 의견이 있었는데 실제로 성인 여성치고 저도 작은 손은 아닌데도 간섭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소리는 시끄럽지만 편리한 trackpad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rackpad의 기능은 다른 trackpad와 마찬가지로 클릭, 상하 좌우 스크롤, 확대, 축소 등이 가능하고 기타 두 손가락 내리기, 세 손가락 쓸어 올리기 등의 기능을 사용하면 아이패드 화면에 터치하지 않고도 trackpad로 아이패드 활용이 가능합니다. 매직 키보드 리뷰할 때 제일 아쉬웠던 부분이 애플 펜슬과의 사용이었는데요. 크게 힘주지 않는다면 뷰어 모드에서 필기 등의 간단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힘 안 주고 필기가 그래서 반대로 써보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막상 반대로 뒤집어서 사용해보면 살짝만 힘을 줘도 꼬르륵 무너집니다. 탈착이 간편하니까 키보드랑 사용할 때는 아이패드를 꼭 분리해서 사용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이게 키보드를 부착한 상태에서는 각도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세로 모드로도 사용이 불편합니다.
그리고 키보드와 패드의 무게를 합치면 약 1.3kg이기 때문에 무게도 상당해서 휴대성은 확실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살펴본 결과 프로 3세대가 있다면 굳이 4세대를 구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3세대와 4세대가 차이는 있지만 구매할 만큼의 변화를 가지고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전부터 아이패드 프로를 사려고 지켜보고 있었다면 구매하시면 충분히 만족하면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